포세린 할 때는 기본 드라이픽스 벽바닥 전용이라고 돼 있잖아요. 벽바닥 전용. 지금 제일 기본 베이스가 그냥 지금 드라이픽스라고 그러지. 근데 회사마다 조금 틀려요. 폴리머 계열이라고 돼 있죠. 폴리머 계열. 이거는 이제 난방, 비난방 겸용. 보통 이제 드라이픽스는 이제 일반용이 있고 난방용이 있고 따로. 난방용이라는 거는 이제 열이 가니까 수축 팽창을 하니까 이제 탄력 성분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거죠. 가격이 조금 12,000원, 14,000원 뭐 이 정도 차이나. 일반 지금 일반 압착 시멘트 얘는 한 6,000원 정도. 보통 이제 300각 할 때, 예? 300각 할 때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이제 백시멘트. 욕실하는데 백시멘트 이제 지대라고 그래요. 포대. 종이지에서 지대. 한 6,000원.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탄성 매직 봉지에 쓴 거 탄성 매직 쓴다고 바꾸고 이제 다시 이제 가져온다고 그랬고, 지금 이게 압착. 예? 지금 근데 이제 기본 얘도 이제 그 드라이픽스 계열인 거지. 그러면은 얘 없으면 조금 압착 좀 섞었어도 상관없어. 이제 백시멘트 좀 예를 들어서 부족하다 그러면 조금씩 섞었어도 이제 상관없어요. 그럼 이렇게 해서 그냥 반죽해 버려요. 지금 여기서 저거를 하려면 기본 저기 양이 얼만큼 들어가냐면 한 평, 한 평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 박스 4장 면적이 얼마예요, 사장님?
내장이 0.5평. 한 평.
몇 해배요?
0.5배
아니.
1회, 4배, 600 가격?
네. 양이 안 나왔네. 이게 딱 600에 600을 치면 양이 저기 면적이 1.44 해배 나와요.
1.44.
1.44. 반평이 좀 안 되지. 반평이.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계산할 때는 두 박스가 한 평인데 한 평이 제대로 안 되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타일 면적을 계산할 때 이렇게 면적할 때 평으로 계산할 수도 있고 타일 면적으로도 계산할 수가 있지. 근데 보통 이랬을 때는 일반적으로 이제 타일 면적으로 계산하지. 타일 면적. 면적 이제 면적을 가로 세로가 나오잖아요. 면적 한 다음에 1.44 해배니까 1.44로 이제 나누면 몇 박스가 나오잖아요. 몇 박스가 나오면 지금 봐요. 몇 박스가 나오면 여기는 지금 파가 얼마 안 나오잖아요. 파. 날아가는 거 버리는 거 잘라서. 그러면 요 정도 되면 한 5%. 노수율을 5% 잡고, 만약에 뭐 많다 그러면 이제 10% 잡고 5% 잡고 하면 돼. 지금. 그래서 그냥 그 다음에 여기 또 있잖아. X18.
X18. 아덱스 X18. 근데 얘는 15kg지. 근데 이제 가격이 훨씬 더 비싸. 15kg인데 드라이픽스 계열 것까지 담수용이 아니야. 수영장 등급이 아니야. X28, 아덱스 X28. 이게 아덱스 X28의 세 등급이야. 라이트, 미디움, 프리미엄. 보통 까막눈들 잘 모르니까 막 라이트 파는 사람들 많아. 일반 바닥 할 때는 상관이 없지. 근데 이게 탄성력이 어느 정도 하면 얇게 펴서 말려서 딱 접으면 종이처럼 말릴 수 있는 정도의 탄성력이 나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건물이 크랙이 간다든가 해서 타일하고 들뜨지가 않는 거죠. 근데 작업 불량하면 그것도 다 들떠. 기본 베이스를 먼지 있는 데다 그냥 해버린다. 그러면 들뜨는 거는 매한가지. 그래서 요거 세 가지. 그러니까 담수 등급을 쓴다. 수영장이나 뭐 조정률주로 쓴다. 그러면 기본 이걸 써야 되는 거지. 등급이 안 사는 거지. 우리가 뭐 괜히 낮은 거 등급을 써가지고 후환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제 믹스 해버리시면 돼. 믹스 날 사장님 요것은 이제 믹스 해버리시면 돼. 그래서 지금 이거 어차피 셀에 부어버리고 그 다음에 저걸로 믹스해. 잠깐만 좀 셀에 붓고. 아, 내가 얘기 안 했구나. 이게 이 소요 비율이 한 평, 한 평에 손 갈, 아니 잠깐만, 잠깐 더 부어야 돼. 다 튀어. 얼마나 들어갔냐면 한 평, 두 박스, 한 평에 손 갈갈이를 했을 때 적게 들어가면 1.5포, 1.5포에서 저런 600 갈갈이를 하면 1.7에서 1.8포 들어가. 훨씬 한 30%가 더 들어가지. 밥이 더 많이 들어가니까. 그러니까 한 1.7포, 손으로 했을 때 1.7포 하면 돼. 그러니까 면적, 자재 산출을 해달라고 하잖아요, 업체가. 그러면 타일하고 이렇게 평해가지고 로스율 5% 잡고, 요거, 1.7포 잡고 하면 한 평에, 예, 1.7.
한 평에 치.
예, 20kg짜리 1.7포요. 근데 15kg는 더 많이 들어가겠죠. 20kg 기준으로 해서 1.7포. 네, 믹스 하세요. 살살, 처음에는 살살, 사장님. 완전히 풀리기 전에 다 튀니까 살살. 아유, 저 전선 꼬이니까 사장님 이거 보고, 사장님 그러면 이렇게 고장나지. 아, 예, 고장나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해야지. 그럼 물 적잖아요. 물 넣어야지. 예. 처음에는 살살, 완전 풀리기까지 살살. 예. 처음에는 살살, 처음에는 살살 완전 다 풀리기까지. 다 튀어, 다 튀어.
해 압착 이제 업자가 이제 해압착 넣어버려도 상관이 없는 거지. 물 더 부어요, 사장님. 물 부어. 이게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지나면 이것도 굳어. 그러니까 작업량에 맞게. 이제 빡세게 돌려, 사장님. 세게 돌려.